안녕하세요. 저희 홍프로 스포츠 분석 채널에 들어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매일매일 국내와 해외 인기 있는 모든 경기들을 분석하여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모든 분석과 최종 조합 픽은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 진행됩니다. 베팅 및 가족방 문의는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해주세요. 십일월 십일 UEFA 유로파 여섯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조랴루한 대 텔아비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조랴루한은 조 이 위지만 일 위인 헨트보다 한 경기를 덜 치렀기에 충분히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다. 지난 텔아비브 원정 경기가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전쟁으로 인해 연기되어 이번 경기에 나선다. 텔아비브와 마찬가지로 자국이 전쟁 중이지만 폴란드에서 경기를 소화 중이기에 최근 경기가 있었고 경기 감각도 유지 중이다. 이어서 텔아비브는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전쟁 여파로 한 달간 경기가 취소됐었다. 그로 인해 조랴루한과의 컨퍼런스 리그 일정도 연기되어 선수들이 경기 감각을 찾는 데 시간이 걸릴 수 있다. 슈퍼스타인 자하비를 비롯해 페레츠와 오베르엠 등이 전반 다소 고전할 가능성을 봐야 하겠다. 텔아비브는 시월 육일 헨트 원정 이후로 한 경기도 소화하지 못했다. 자체 연습을 통해 컨디션 유지를 하려 했겠지만 선수들의 경기 감각이 올라오는 데 시간이 걸릴 수 있다. 반투크와 키리우칸체프 등 빠른 발로 돌파가 좋은 측면 자원들이 상대 수비를 무너뜨릴 수 있는 홈팀이 승리를 가져갈 수 있을 것으로 본다. 이에 조랴루한 승리를 추천합니다. 이번 경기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추천 조합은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클럽 브뤼헤 대 루가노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브뤼헤는 지난 루가노 원정에서 승리하며 단독 일 위로 올라섰다. 원정이었기에 고전이 예상됐지만 바나켄과 발란타 등 벨기에 리그 최고 수준의 중원 조합이 경기의 주도권을 잡았고 올센이 경기 내내 수비를 몰고 다녔다. 베식타스를 비롯해 쉽지 않은 팀들이 있는 조지만 성적을 내며 십육 강 직행을 노리고 있다. 이어서 루가노는 홈의 이점을 살리지 못하며 브뤼헤에 패했다. 튀르키예 강호인 베식타스 원정을 승리하며 조 일 위로 올라갔었는데 지난 패배로 인해 삼 위로 추락했다. 때문에 이번 원정에서 반드시 승리가 필요하다. 승리하지 못한다면 플레이오프 진출도 노리기 어려운 상황이다. 마이와 에스피노자 등 수비 라인을 유지하며 슈테펜의 개인 기량을 앞세운 역습으로 승부를 봐야 한다. 브뤼헤는 이미 지난 맞대결을 통해 스위스 리그 강호 상대로 벨기에 리그가 우월하다는 걸 증명한 바 있기에 선수들이 자신감 있게 경기에 임할 것이다. 또 루가노가 최근 다섯 경기 무승에 그치는 등 경기력 저하가 있는 점 또한 감안해야 하는 매치업이기도 하다. 이번 경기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추천 조합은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홍프로 스포츠 금일 최종 조합픽 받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재생되고 있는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 클릭 후 가족방으로 오시면 금일 최종 조합픽 무료로 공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세 번째로 애스턴빌라 대 알크마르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애스턴빌라는 지난 주말 노팅엄 원정에서 의외의 패배를 당했다. 초반 빠르게 선제골을 허용했고 수비적으로 나선 상대에 고전했다. 그러나 한 경기 패배로 최근 그들의 페이스를 무시하긴 어렵다. 그 경기 전 삼 연승을 달리고 있었고 알크마르 상대로도 원정 대승을 따냈었다. 와킨스를 중심으로 디아비와 베일리, 자니올로 등 이선이 활발하게 공격을 주도하고 있다. 이어서 알크마르는 지난 라운드 홈 경기에서 빌라에 완패했다. 리그에서 무패를 달리며 호벤과 치열한 선두 경쟁 중이었고 컨퍼런스 리그 성적도 나쁘지 않았기에 충격적인 결과였다. 그로 인해 우승을 노리던 팀에서 조 최하위로 처졌기에 이 경기 결과가 중요하다. 최대한 수비에 치중하며 마이론과 오드가르트 등을 앞세운 역습으로 승부를 보려 할 것이다. 빌라는 직접 맞대결에서 틸레만스와 루이즈 등 중앙 미드필더들이 완벽하게 상대를 압도하며 경기를 가져왔는데 홈에서는 더 좋은 경기력을 기대할 만하다. 알크마르는 지난 주말 리그에서도 불안한 모습으로 승리하지 못했는데 빌라 원정을 넘어서긴 어려워 보인다. 와킨스와 디아비가 경기 내내 맹골을 펼칠 빌라가 승리를 따낼 수 있을 것이다. 이에 애스턴빌라 승리를 추천합니다. 이번 경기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추천 조합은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로 루도고레츠 대 페네르바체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루도고레츠는 스파르트 상대로 일 승이 있지만 그 이후 두 경기를 모두 패했다. 지난 라운드 페네르바체 원정에서도 패했는데 수비진의 기복이 심한 데다 데스포도프가 팀을 떠난 공백을 아직 메우지 못했다. 비달과 테크페티 등이 이선 공격수로 나서는데 팀의 에이스였던 데스포도프의 공백이 느껴지는 모습이다. 이어서 페네르바체는 자국인 튀르키예 리그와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에서 모두 순항 중이다. 라이벌인 갈라타사라이에 밀려 이 위지만 확실하게 승점을 따내고 있고 컨퍼런스 리그에서는 전승을 기록 중이다. 벨기에 국대 공격수인 바추아이와 아약스 주전이었던 타디치, 켄트와 원데르 등 해결할 선수들이 역할을 해주는 데다 자이치의 중원 존재감도 확실하다. 페네르바체는 이 경기를 승리하면 최소 조 이 위를 확보하는 상황이기에 로테이션 가동 없이 전력으로 원정 경기에 임할 것으로 보인다. 루도고레츠는 피오트로스키와 곤칼베스가 중원에 나설 텐데 프레드와 자이치가 나설 원정팀 상대로 중원의 주도권을 가져오긴 어려워 보이는 매치업이다. 이번 경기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추천 조합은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홍프로 스포츠 금일 최종 조합픽 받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재생되고 있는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 클릭 후 가족방으로 오시면 금일 최종 조합픽 무료로 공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다섯 번째로 프라이부르크 대 바츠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프라이부르크는 지난 시즌 컨퍼런스 우승팀인 웨스트햄을 제치고 조 일 위를 달리고 있다. 올림피아코스와 바츠 상대로 모두 원정승을 거둔 것이 컸다. 충분히 팔 강 이상을 노릴 전력의 팀으로 일 위 수성을 위해 이 경기에 나선다. 지난 주말 경기에서는 경기 내내 밀렸지만 후반 막판 골이 나오며 패하지 않았는데 그리포와 휠러의 마무리가 좋아졌다. 이어서 바츠카 토폴라는 홈에서 승점 일 점을 따내긴 했지만 상위리그 강팀 상대로 어려운 조별 예선을 보내고 있다. 페트로비치와 밀로스 등 좌우 풀백들이 공격에 잘 가담해주고 있지만 그로 인해 수비가 불안하고 중앙의 수비 가담도 떨어진다. 현실적으로 삼 위를 노려 컨퍼런스리그 플레이오프 행을 노려야 한다. 프라이부르크는 이 경기와 주말 리그 이후 다시 A매치 브레이크에 들어가는 유럽 축구기에 로테이션 없이 풀 전력으로 홈경기에 나설 것이다. 원정에서도 상대 중원을 압도했던 회플러와 에게슈타인의 중원 조합이 나서 경기를 지배할 수 있을 것이고 헬러가 해결해줄 수 있는 홈팀이 승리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이에 프라이부르크 승리를 추천합니다. 이번 경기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추천 조합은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로 웨스트햄 대 올림피아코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웨스트햄은 지난 맞대결 원정 경기를 패하며 프라이부르크의 일 위 자리를 내줬다. 또 리그에서는 삼 연패를 당하며 순위가 많이 추락했다. 그러나 리그컵 십육 강에서 아스날을 잡고 팔 강에 진출했고 최근 두 경기 연속 멀티골 사냥이 성공했다. 지난 시즌 컨퍼런스 리그 우승팀으로 컵대회에 강하기에 이번 유로파도 우승을 노리고 있고 홈에서 전력을 다할 것이다. 최근 절정의 골감각을 자랑하는 잉스를 비롯해 쿠두스와 보인이 경기 내내 공격에 기여를 올릴 것이다. 이어서 올림피아코스는 웨스트햄을 잡고 일 위권의 승점 이 점 차로 다가갔다. 그리스 클럽 중 최강팀으로 평가받는데 조별 예선 통과를 노리고 있다. 단, 이 경기는 원정이기에 안정적으로 수비 위주 경기를 가져가며 포덴세와 포르투니스, 솔바켄 등을 앞세운 역습으로 승부를 보려 할 것이다. 웨스트햄은 워드프라우스와 알바레즈 등 공격력이 좋은 중앙 미드필더들이 주전으로 나서며 강점인 수비가 다소 약해지긴 했지만 이번 일정에는 수책이 중원을 조율할 것으로 보인다. 올림피아코스는 이에 대응해 안정적으로 수비 위주 경기를 가져가며 포덴세와 포르투니스, 솔바켄 등을 이용한 역습 시도로 승부를 볼 것이다. 이번 경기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추천 조합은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